스물여섯번째 토라포션 쉐미니, 레위기 구 장 일 절에서 십일 장 사십칠 절 말씀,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칠 장 십칠 절 말씀, 사도행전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번 주 토라포션 쉐미니는 히브리어로 여덟째라는 뜻을 가지며 제사장 위임식이 끝난 여덟째 날에 일어난 사건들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숫자 여덟은 완전한 숫자 칠 다음에 옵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칠 일째 되는 날 안식하십니다. 이 세상도 육천 년의 인류 역사가 끝나고 안식하는 천년이 올 것입니다. 안식은 우리 영혼육의 주인 되신 분이 우리와 함께 계실 때 일어납니다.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 우리와 함께 계실 때만이 진정한 평안과 안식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전하셨을 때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 즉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다스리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말씀하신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이 땅에 임하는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주기도문에서도 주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난다고 하십니다. 죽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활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갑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러 오셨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으러 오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분의 피값으로 주님의 백성들을 속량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서 예수님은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십사 절에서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메시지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백성에 관한 것입니다. 예슈아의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 속에서 훈련을 받고 죽고 난 후 나중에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 그들이 부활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갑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그때 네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겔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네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하나님의 백성은 생명의 책에 기록하신다고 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이번 토라포션 본문과 하프타라에서는 세 가지 죽음이 나옵니다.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 웃사의 죽음, 그리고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죽음입니다. 이 세 가지 죽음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의 경외와 순종함이 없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이 명하지 않은 이상한 불을 분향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임재를 가볍게 여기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무시하고 제멋대로 접근하는 것에 대해 그분의 경고입니다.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던 중 소가 날뛰자 웃사는 언약궤가 떨어질까봐 자신의 손으로 언약궤를 붙잡았는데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받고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우리의 눈에 웃사의 동기가 좋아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 즉 레위인들이 언약궤를 매는 것을 무시한 결과로 그는 죽게 됩니다. 세 번째로 초대교회 공동체에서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던 시기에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재산을 판 값의 일부를 드리며 전부라고 속입니다. 이것은 성령을 속이고 공동체를 기만한 중대한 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공동체 안에서의 진실함과 거룩함을 훼손시켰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자는 진실함과 경외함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이 세 본문은 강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쉐미니의 끝부분에는 코셔에 대한 규정이 나옵니다. 코셔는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하는 음식 규례입니다. 코셔는 하나님의 백성의 음식 문화입니다. 본문에서 코셔를 설명하시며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내가 거룩함이라. 거룩은 구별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의 음식 문화를 따르지 말아야 하며 그것과 구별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특별한 백성입니다. 거룩함의 반대말은 평범함입니다. 음식 문화는 나라마다 민족마다 다릅니다. 쥐를 먹는 문화, 곤충을 먹는 문화, 파충류를 먹는 문화, 원숭이를 먹는 문화, 돼지고기를 먹는 문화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속한 나라와 민족의 풍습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분이 정하신 음식 규정을 지키는 것이 마땅합니다. 즉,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관계는 예배 예식에서만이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도 지속되어야 합니다. 음식 규례, 즉 코셔 규정은 일상 속의 거룩한 분별력을 실천하는 방법인 셈입니다. 나의 몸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분께서 거하실 만한 성전이 되어 그분을 모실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도 매일의 삶 가운데 안식하며 그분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그분의 명령에 따라 그분의 다스림을 받는 삶, 그것이 참된 하나님의 백성의 삶입니다.